형, 제, 터, 야!
야, 수, 도, 차,
오, 소, 널, 야!
터, 미, 도, 차, 함,
으, 디, 여, 수,
어, 도, 차, 와,
서, 시, 도, 자, 따, 와!
장, 에, 헷,
스, 펜, 샨, 차, 야!
아, 대, 도,
여, 수, 도, 함, 이, 순, 광, 함, 검, 은, 해, 얀, 차, 이,
오, 동, 도, 차, 야! 신, 장, 도, 차, 야! 모, 레, 도, 와! 불, 카, 탑, 승, 완,
료, 야! 바, 배, 규, 시, 함, 야!
하, 티, 자,
에, 일, 이, 함, 야!
바, 크, 도, 차,
여, 수, 스, 도, 차,
엑, 호, 역, 우, 어, 실,
즈, 디, 로, 호, 기, 와.